할렐루야. 오늘 때와 시대를 더 깊이 알다 103일차 제목은 내면을 가꾸라입니다. 잠언 26장 25, 26절. 그 말이 좋을지라도 믿지 말 것은 그 마음에 일곱 가지 가증한 것이 있음이니라. 속임으로 그 미움을 감출지라도 그의 악이 회중 앞에 드러나리라. 인간은 갈수록 자신을 상품화합니다. 착용하는 옷과 또 소비하는 상품과 게시하는 사진으로 이미지를 꾸며냅니다. 흉한 모습일수록 감추는 게 인간 심리의 기본값입니다. 창세기 3장 7절에서 8절까지 나오죠. 사람의 말이 좋을지라도, 즉 유창하고 동정적이고 멋지다는 뜻입니다. 그 마음에는 교만과 시기와 미움과 정욕과 탐심 같은 일곱 가지 가증한 것, 즉 온갖 가증한 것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. 반듯한 시민이 인종 혐오를 품고 있다가 그게 폭력으로 터져나오면 누구나 충격을 받습니다. 존경받던 그리스도인의 부도덕과 타락이 들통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는 그들이 속사람보다 이미지를 더 가꾼 결과입니다. 외도하다 발각된 어떤 목사는 기도하지 않고 설교한 지 여러 해라고 털어놓았습니다. 목사가 청중의 입과 회중석과 교적부를 채울 수는 있으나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홀로 무릎 꿇고 있을 때가 그 목사의 참 모습이며 그 이상은 없습니다. 다른 사람도 다 마찬가지입니다. 이미지를 가꿀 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가꾸어야 할 것입니다. 그렇지 않으면 사람들 앞에서 내 본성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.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. 가만히 숨겨두고 있었으나 이제라도 하나님께 내려놓고 그분의 도움으로 고쳐야 할 나의 나쁜 태도나 습관은 무엇입니까? 이렇게 기도합시다. 아버지, 통찰력을 주셔서 제 고질적인 죄를 보게 하옵소서. 그런 무절제한 마음가짐에서 잘못된 행동이 나옵니다. 깊이 사랑해야 하는데도 사랑하지 못하는 부분들과 반대로 그저 감사함으로 받으면 그만인 것을 지나치게 좋아해 숭배하는 부분도 보여주시옵소서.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을 가꾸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말씀을 따라 행복한 인생 사시길 축복합니다.